안녕하세요. 오늘 의사의 사주에 대해서 오늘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이분은 의사입니다. 의사. 의사는 어떤 사주가 의사냐? 어, 이분 사주 보면은 원래 서른일곱 살이에요. 무진, 갑자, 갑진, 을해. 이 사주로 보면은 자진, 자진 이렇게 해놨죠. 어, 그러면 이게 신자진 수국의 에, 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분은 수가 많아요. 수, 수가 많은데 일단 갑목에는 수가 너무 많으면 부목이 해서 좋지 않습니다. 근데 이분은 그래도 다행히 이 무토가 하나 딱 있어. 에, 무토가 있으니까는 이는 음, 한마디로 말해서 부목이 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도 안정된 자리가 뿌리 박을 때가 있다. 어, 이 진토는 토지만 이게 토가 뭐냐면은 이게 물의 토라고 보지 이거는 무토라고 볼 수가 없어요. 습토니까 이 자진 합을 해버리면은 이거는 토가 물로 변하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 이 사주가 그래 다행히 천간에 무토가 있어서 비가 많이 와도 어, 물을 저장할 수가 있는 거예요. 어, 이 무토가 없으면 이분은 비가 오면은 소낙비가 오면은 물이 계곡에서 쫙 내려가고 난 다음에는 날씨가 해가 뜨면은 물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 이 무토가 있어서 딱 모아놨다가는 이제 뭐 공업용수도 쓰고 뭐 수도 물도 쓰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그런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 보면은 요 해는 요 사주로 보는 거예요. 요가 이제 해가 있으니까 요 수예요. 그 다음에 어 진토 자리는 요만 사 아, 하고 진이 요 자리니까는 요건 내 세요가 여기 오는 거예요. 어, 자는 월이라. 아, 여기 자라. 또 오는 또 진토요. 어, 진토는 또 여기야. 그럼 열이야. 열하고 세요하고 돼 있으니까는 성국은 안 됩니다. 성국이라는 거는 뭐 꼭 좋은 게 뭐냐면 가는 길을 알려주는 거예요. 이분이 사주로 보면은 그래도 뭐 크게 좋다 할 수가 없어요. 변화가 없으니까는 갑목을 먹으면 변화가 있어야 되거든요. 예, 그렇지만은 이 사람은 기문둔갑 홍국수로 보면은 어, 아주 좋아요. 이 오토가 이게 보면 중궁의 이 오토자리거든요. 오토자리인데 이 오토자리에 오가 있으면서 토생금을 이래 해주니까 오토자리에서 이 토생금을 해주니까 이 정인이 이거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기문의 정인이라 하는 거는 문서라는 것은 참 대단히 좋은 겁니다. 재물복도 있고 어, 문서라 그러면 공부를 아주 잘할 수 있는 게 이, 이게 문서예요. 그런데 이 기문둔갑에서 문서가 이게 목국 토라고 해갖고 기문에서 그거를 하지 않으면은 이 문서는 아주 살아있어. 그러니까 아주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학교를 들어가면은 부모님들이 너 공부해라 공부해라 소리를 안 해도 스스로 공부를 잘 합니다. 그러니까는 이미 이 운명 자체가 타고나는 거예요. 공부 아무나 잘하는 거 아니에요. 이 운명 자체가 이게 문서운이고 이 학문운이 있어야 공부를 잘하는 거지, 절대로 뭐 이 운이 문서가 없어 갖고는 사주를 보면은 기술로 먹고 살고 이렇지, 이 문서가 있는 운은 참 좋은 겁니다. 문서를 하는 거는 뭐냐면은 기문둔갑에서 문서를 하는 것이 뭐냐면은 이 일반 대기업에서 보면 문서 한 장에 수백억부터 수천억 가잖아요. 그러니까는 이런 분들은 너는 재산이 몇십억 있느냐, 또 아니면 재산이 몇백이 있느냐, 이렇게 운명으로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에, 그러니까 이 토생금이라는 거, 중궁의 이 왕궁에서 오토가 있는데 토생금을 하니까는 문서가 아주 좋은 거예요. 그 토생금을 하니까 토생금, 토생금, 금생, 금생수, 어, 금생수가 요 있네요. 또 요 금생수, 요 또 수가 또 있네요. 예, 요, 요 또 있으면 요 금생수. 그러면 이런 분들은 직장을 다니도 내 혼자 직장 다니는 게 아니고 같은 동료가 내 말고 같은 사람이 또 있다 이거래요. 이 수생, 뭐, 금생수, 금생수 하면은 이 식상이 두 개가 있으니까는 이분은 항상 어딜 가도 친구하고 같이 뭘 하는 게 좋은 거라 혼자서 하는 게 아닙니다. 사업을 해도 이런 분들은 꼭 친구하고 같이 해요. 예, 토생금, 금생수. 어, 그 다음에 금생수, 수생목이 없지요. 어, 수생목이 없으니까 금생수, 수생목. 기문둔갑에는, 음, 연월 일시 요거 지금 현재 구궁에서 에, 다른 거는 동하지 않는 거는 움직이지를 않는 겁니다. 동했다는 거는 움직일 동자를 말하는 거예요. 토생금, 금생수. 어, 이런 분들은 항상 평상시에 어, 돈은 별 관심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공부하는 것만 열심히 하는 거라. 이제 이분이 이제 원래 서른일곱 살이야. 어, 저한테 상담을 왔는데 의과대학 들어가서 이제 전문의 따서 이제 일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다른 대학에서 이제 스카우트를 하는 모양이라. 아, 그러면 이분이 이제 의사인데 대학 교수로서 하고 싶다 이거래요. 그러면 뭐 얼마든지 이 문서로 봐서는 이분이 대학 교수를 충분히 할 수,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의 소유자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서른일곱이 어디에 와 있냐면 서른둘에서 서른아홉까지 여기에서 이제 운이 왔어요. 그러면 서른둘에서 서른아홉 요 사이에 와 있으면은 어 지금 이제 사구금이니까 어 지금 겁재운에 와 있어요. 겁재운에 와 있으니까는 이분이 대학에서 지금 의사생활을 하고 있지만은 의사생활 해도 어 지금 이제 겁재가 들어와 있을 때는 좀 피곤합니다. 그러고 뭐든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다른 대학에서 스카우트를 하는데 가까이 저보고 문의가 왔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있으나 저기 있으나 다른 데 가도 똑같이 내 마음이 편하질 않아다. 그러니까는 여기에서 지내고 서른아홉, 마흔이 되면은 어, 마흔이 되면 마흔한 살, 마흔둘 좋으면 화생토, 화생토, 토생금. 요서부터 이제 요 운이 바뀌거든요. 그러면 요서 화생토, 어, 토생금 하면은 요서부터 이제 자기가 또 새로운 이제 진급을 할 수가 있어요. 진급도 할 수 있고, 어, 생활의 변화가 좋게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현재는 온기도 별로 안 좋으니까는 음, 서른아홉 지나고 마흔 살만 되면은, 마흔 살에서, 어, 마흔둘이 되면은 좋아지니까 직장에서도 요거는 진급이 되고 교수로 갈 수가 있으니까, 아, 그래 하세요. 요, 그런 말을 했어요. 참 타고난 이 사주는요, 어, 고정불변의 법칙이에요. 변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는, 어, 이 공부 잘하는 이름 이 자체는 뭐냐면은 항상 이 문서 인성이 기문둔갑으로 봤을 때 살아있으면은 부모님이 말 안 해도 공부 잘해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